라루나.
언니 오늘 우리 뭐해?
무조건 라루나.
집에 가래.
집에 가지 마.
바이바이.
시작하면 리액션 해줘. 와.
우!
우우. Let's go.
시작.
셀 수 없이 너는 불러 날 향해 소리쳐봐. 어두컴컴한 이 밤에 눈이 부신 Leading me anytime anywhere 왠지 모르게 날 끌려하게 될걸.
안녕.
You feeling so good. 더 이상 주저하지 말고 run it 내 가는 대로.
롤링 사랑해.
Anyway anytime 내 주위를 맴돌아 널 가질 수 있게 항상 곁에 있어. 내 흔적을 찾아 날 따라와. 어디서든 보여 알아. It's my 'cause 내가 말했어 spotlight. Yeah yeah 느껴지니 Eyes on me 너의 꿈속까지 너의 깊은 곳에 어디까지 They break it break it down now. 라라라 oh oh 라라라 아 라라라 아 아 라라라 Eyes on me 너의 꿈속까지 내가 있을 거야. 넌 모르게 watching 라라라. Yeah, you can't get out of me. Baby, 나 가기 힘들어. Yeah, yeah, 나 없인 이제 안 돼. 그 기억에 우린 이제 하나야 never. 네 주위를 물들여 내 맘에 널 새겨 잊지 않아 너와 이제 함께야. Anytime anywhere 왠지 모르게 날 끌려하게 될걸. You feeling so good. 더 이상 주저하지 말고 run it 가는 대로. Anyway anyway 내 주위를 맴돌아 널 가질 수 있게 항상 곁에 있어. 내 흔적을 찾아 날 따라와. 어디서든 보여 알아. It's my 'cause 내게 말했어 spotlight. Yeah yeah 느껴지니 Eyes on me 너의 맘속까지 너의 깊은 곳에 어디까지 Break it break it down now. 라라라 oh oh 라라라 아 라라라 아 아 라라라 Eyes on me 너의 꿈속까지 내가 있을 거야. 넌 모르게 watching 라루나. When the night 네가 꿈꿔왔던 날 보게 될걸. Like 누구도 보지 못한 내 모습으로 너 yeah.
어디서든 보여. It's my spotlight. Yeah, yeah, 느껴지니? Eyes on me. 너의 꿈속까지 나의 깊은 곳 어디까지. Break it down now. Eyes on me. 너의 꿈속까지 내가 있을 거야. 모르게 watching. Eyes on me. 너의 꿈속까지 내가 있을 거야. 모르게 watching.
Thank you.
다음 우리는
라라라라라.
블레스 소피 다음에 블레스 가야 돼.
랄랄라. 알았어.
어, 그거 방 여기 방이야.
Looking for something.
와, 저 컬 뭐야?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어?
고마워. 오늘 또 일요일인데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오늘 또 얻은 기운을
우리랑 함께해서 잘 짧지? 지나가지?
고생했다 일단.
새로운 한 주 시작하는데 열심히 보태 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네.
이번 주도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 많았어.
만나서 반가웠어.
영어로 한마디 해야지.
고생한 사람 손.
Thank you for coming and I hope you guys have a great Sunday.
Sunday.
Yeah.
Great Sunday. And a Monday. And a Monday. And a Tuesday. And a Wednesday.
준이 영어 왜 이렇게 잘해?
어?
영어 왜 이렇게 잘해?
그러게 왜 이렇게 잘해?
미국에서 태어났어.
오케이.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칠이었습니다.
아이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희들 고생 많았어.
감기 걸리지 말고. 안녕.
고생 많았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제일 고생한 사람 재키 나와.
나 여기서 자야겠다.
우리 자야 돼. 우리 자야 돼.
아, 알았어.
우리 다 같이 자야 돼.
우리 다음 게 있잖아.
지원아.
감기 걸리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안녕.
수원아, 수원 잠깐 오 분, 오 분.
안녕, 잘 가.
고생했어.